지옥 이야기. 서기 천삼백 년의 부활주일을 앞둔 성금요일 전날 밤부터 지옥 이야기는 시작된다. 단테의 나이 삼십오 세, 성경에 의하면 삼십오 세는 인생의 중반기를 의미한다. 우리는 인생이라는 기나긴 여정에 지쳐 어느 언덕 기슭의 캄캄한 숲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시인 단테를 발견하게 된다. 그런데 갑자기 그의 앞길을 가로막고 나서는 세 마리의 짐승이 있다. 이들은 표범, 사자, 암늑대로 각각 정욕과 교만, 탐욕을 상징한다. 그리고 캄캄한 숲속은 인생의 반고비에 이른 단테가 황제당과 교황당의 당쟁에 휘말려 고뇌하고 번민하는 방황의 시절을 상징적으로 나타낸다. 이윽고 단테를 바른 길로 인도할 동행자인 시성 베르길리우스가 나타나 그를 세 마리의 짐승으로부터 구해준다. 베르길리우스는 로마 최고의 서사 시인으로 베아트리체의 간청에 의해 단테를 구하러 온 것이라고 그에게 말한다. 여기서 단테는 인류 영혼의 대표자로 상징되고 베르길리우스는 인간의 이성과 철학을 암시한다. 또한 베아트리체는 신앙의 지식과 신학 및 종교적 상념을 대표한다. 드디어 단테와 베르길리우스는 청동으로 된 지옥문을 들어서게 되고 제삼 곡부터 본격적인 여행이 시작된다. 이렇게 해서 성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해질녘까지 스물네 시간 동안 지옥을 보게 된다. 그곳에는 지상에서 지은 벌로 형벌을 받고 있는 죄인들의 죄의 무게에 따라 분류해 놓은 여러 원들과 동굴 속에서 신음하고 있다. 천국에서 가장 아름답고 지체 높았던 천사장 루시퍼가 자신이 하느님보다 더 높다고 교만을 부리자 그 벌로 그는 가장 추악한 모습으로 변하여 땅에 떨어졌다. 이때 땅은 하늘에서 추락하는 루시퍼를 피하기 위하여 큰 동굴을 형성하였는데 바로 그 동굴이 땅의 중심부를 향해 좁혀지는 깔때기 모양의 지옥이다. 그 안에는 오직 어둠과 증오, 영원한 저주와 악만이 존재할 뿐이다.
지옥에는 아홉 개의 옥이 있다. 그 첫 번째가 림보라는 곳인데 거기에는 두 종류의 영혼이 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지 못한 채 죽은 어린 아이의 영혼이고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 이전의 위대한 시인과 철인들로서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키케로 등의 영혼들이다. 베르길리우 역시 이곳 림보에 있다. 본격적인 지옥은 제이 옥의 문턱에 있는 미노스가 나타나면서부터 시작된다. 거기에는 애욕에 눈이 멀었던 영혼들이 지옥의 폭풍으로 고통받고 있다. 그리고 제삼 옥에는 탐욕가들이 케르베로스에 의해 고통받고 있으며 제사 옥에는 인색한 자와 낭비를 일삼던 자들이, 또 제오 옥에는 분노한 자들이 스틱스 강의 흙탕물에 잠겨 허우적거리며 신음하고 있다. 이처럼 제이 옥에서 제오 옥까지는 무절제한 영혼들이 벌을 받고 있다. 제육 옥은 스틱스 강과 플레제톤 강 사이에 있는 완충지대로 이교도들이 불에 탄 관 속에 묻혀 고통받고 있다. 파리나타, 카발칸티 등이 이곳에서 신음하고 있는데 아리스토텔레스의 윤리학에 의한 죄의 제일 부류와 제이 부류 사이에 있는 일종의 림보 같은 곳이다. 한편 폭력을 사용해 죄를 지은 영혼들이 미노타우로스에 의해 감시를 받으며 벌받고 있는 제칠 옥이 있다. 이 옥에서는 폭력의 형태를 이웃과 이웃의 소유물에 대한 폭력, 자기 자신의 소유물에 대한 폭력, 자살과 낭비, 하느님에 대한 폭력, 욕설을 퍼붓는 자들, 자연에 대한 폭력, 소돔의 인간들, 간교한 폭력, 고리 대금업 등으로 구분짓고 있다. 피에르 델라 비냐, 자코모다 산토 안드레아, 카파네우스 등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형벌로 자신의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있다. 이 외에도 사기와 기만을 범한 영혼들이 지옥의 하층부에서 두 부류로 나누어 벌받고 있다.
제팔 옥에는 자신을 신뢰하지 않는 자들에 대하여 사기를 범한 죄인들이 있다. 그에는 열 개의 동굴 속에 여성을 유혹하는 자들과 포주, 아첨꾼들, 고성죄를 범한 자들, 점성술사와 마술사들, 탐관오리들, 사기꾼들, 위선자들, 도둑들, 사기꾼 집정관들, 불화와 분열의 씨를 뿌리는 자들, 위조범들이 그들의 죄의 무게에 따라 상이한 벌을 받고 있다. 베네디코 카치아네미코, 치암폴로, 반니푸치, 구이도다 몬테펠트로 등이 있는 곳이다. 제구 옥에는 자신을 신뢰하는 자들에 대하여 배반을 한 자들이 있다. 친족을 배반한 자들, 조국과 자기 당을 배반한 자들, 초대된 손님을 배반한 자들이나 혹은 친한 친구를 배반한 자들, 은인, 하느님, 통치자들을 배반한 자들이 지옥의 가장 깊은 곳에서 벌을 받고 있다. 지옥의 한복판인 지구의 중심부에는 대마왕 루치펠로가 있는데 그는 세 개의 얼굴을 하고 있다. 이 얼굴들은 각각 증오, 무력, 무지를 상징하며 증오는 사랑에, 무력은 권능에, 무지는 지혜에 대치된다. 이는 즉 삼위일체를 뜻하는 것이다.